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폰에서 크롬을 켜면은 읽을 거리를 추천을 해주는데 그 중에 한 기사의 제목이 삼성 갤럭시 S ten 광고 호주서 기미가요 논란이에요. 이걸 읽어보니까 호주의 이통사 회사 중에 옵터스라고 있습니다. 이게 뭐 한국으로 말하면 에스케이, 케이티, 유뿔 뭐 이런 식이죠. 이게 이제 여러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배경이 일본 음식점이고 거기서 이제 배경음악으로 기미가요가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지금 한번 본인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화나세요? 아니면 뭐 별 생각이 없나? 아니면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나? 다른 사람 눈치 보고서 어, 이 사람들이 화내니까 나도 화내지 말고, 아니면 뭐 베스트 댓글이 삼성 욕하니까 나도 따라서 욕하지 말고 네 머리로 한번 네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때요? 자, 그럼 한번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기미가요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은 있으세요? 아니면 최소한 음악이 들렸을 때 아, 이거는 기미가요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얼마나 계세요? 아니면 또 정확하게 그게 뭔지는 아시는지. 여러분 나라마다 전부 다 국가가 있지 않습니까? 뭐 미국, 중국 다 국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본도 국가가 있는데 그게 기미가요예요. 우리나라 방송에서도 기미가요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아세요? 축구, 야구 국가대표들끼리 이렇게 A매치 같은 거 경기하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애국가 한 번 나오고 상대방 국가 한 번 나오고, 그때 일본 기미가요 엄청 나와요. 일본 국가니까. 우리 뭐 야구 더블유비씨나 아니면 평창 올림픽 같은 데서 이렇게 중계하고 있는 경기에서 일본이 금메달 땄다 그러면 기미가요 나옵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는 막 화내고 뭐라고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조혜련님이 일본 방송에서 거기 출연한 가수가 기미가요 부르는데 그 노래 끝나고 박수 쳐가지고 정말로 개까였죠. 아니, 나 같아도 방송 출연했는데 출연한 가수가 내가 모르는 노래 불렀으면 그냥 박수 칠 것 같아요. 외국인 중에 우리나라 애국가 듣고 아 이거 애국가네 이러고 가사 알아듣고 뭐 이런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일본말 할 줄 아는 사람도 기미가요 가사 듣고 이게 뭔 뜻인지 알아듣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여러분들 보통 영어를 제일 잘하실 텐데 미국 국가 한번 들어보세요. 걔네가 뭐라고 하는지 알 수나 있나? 나도 자막 안 보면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참고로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예전부터 이제 새로운 외국인 출연자가 나오면은 그 나라의 국기를 이렇게 틀어줬었습니다. 근데 하루는 일본인 출연자가 새로 나와가지고 일본인 국가를 틀었어요. 그게 뭐죠? 예, 기미가요. 그랬더니 원래부터 기미가요를 아시던 분들인지 주변 사람들이 화내니까 같이 화를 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엄청나게 항의를 해가지고 책임 피디가 보직 해임 및 경질, 그 프로 음악 감독도 모든 업무 계약 파기. 이 옵터스 광고도 기사에는 네티즌들의 항의에도 아직까지도 영상을 내리지 않고 있다라고 썼는데 나도 얼마나 심한 영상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했는데 예, 업로더가 이미 삭제를 했대요. 잘은 모르겠지만 두 달 동안 잘 있던 영상이 왜 갑자기 내려갔겠습니까? 뭐 삼성에서 뭐 요청을 했겠죠. 모르죠. 또 어느 나라 사람인지 또 담당자는 경질이 됐을지도. 호주 애들이 뭘 한다고. 물론 갤럭시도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호주 옵터스의 광고고 배경이 일본 음식점이니까 일본 국가를 썼었을 텐데 우리가 거기다 대고 영상을 내려라 마라까지 하는 거는 나는 조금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걸 보고 또 나는 생각나는 게 아주 옛날에 권상우 씨가 일본 토크쇼에서 우리나라를 저희 나라라고 했다가 정말로 먼지가 되도록 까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영부인께서 저희 나라라고 발언한 적이 있는데 나는 그게 그렇게 까일 일인가 싶더라고. 그 옛날부터. 영상 초반에도 말했듯이 최소한 우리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남들이 화내니까, 베풀이 화내니까 같이 화내는 게 아니고 최소한 내 기준에서 생각과 판단을 하고 화를 내도 냈으면 좋겠어요. 아, 뭐 물론 나는 몰랐지만 너는 알았어야지! 라고 하신다면 크게 제가 뭐 할 말은 없지만 예, 화내는 게 그렇게 건강에도 좋지가 않아요. 에에 귀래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 저리 가세요.